오늘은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새로운 의혹, 명태균 씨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건의 전말과 현재 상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천기 의혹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에 대한 검찰 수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명태균 씨가 지방선거 예비 후보들에게 받은 돈이 대선 여론조사에 사용된 정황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명태균 씨는 모든 의혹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권 교체를 위해 헌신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명태균 씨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는 돈을 받지 않았으며 여론조사를 조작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대선 때 자신의 공을 강조하며 운명을 건 싸움이라는 의미의 사자성어 건곤일척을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지난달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과 통화 녹취가 공개되면서 검찰 수사가 급격히 진행되자 압박을 느낀 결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검찰은 오늘 명태균 씨와 관련된 여론조사 업체인 미래한국연구소 소장에 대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예비 후보들이 작성한 메모도 확보했다고 하는데요. 명태균 씨는 이 메모가 공천 대가가 아닌 운영 자금으로 빌려준 돈이라는 취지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검찰과의 진술을 맞추려는 시도로 보여집니다. 또한 국정감사에서 의혹 관련 증언을 했던 강혜경씨는 다음 달 2일에도 국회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이 사건의 진상이 어떻게 밝혀질지 앞으로의 경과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김건희 여사와 관련한 명태균씨의 의혹과 수사 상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이 사건의 진행 상황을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원을 벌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원씩은 벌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 놓으시면 매일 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